안녕하세요. 네, 저번 영상 기준 2주가 지난 오늘 이번에는 친구랑 같이 양양 서핑 여행을 하러 갈 예정이에요. 네, 저랑 이번에 같이 가게 될 친구는 다 도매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요. 각자 상가가 다르기 때문에 일하는 시간 그리고 퇴근하는 시간이 다 달라요. 네, 저는 새벽 5시에 끝나고 이제 같이 일하는 친구는 이제 아침 9시에 일을 마치게 되는데요. 네, 그때 동안 저는 이제 사무실에서 좀 쉬었다가 그리고 이제 같이 출발할 예정입니다. 이제 친구 만나서 양양으로 출발하려고 합니다.
Let's get it.
<laughs> 네, 목적지까지 한 2시간 반 정도 걸릴 것 같고요. 네, 최대한 안전운전 하면서 가보도록 할게요. 저희 이제 양양 도착했고요. 저희가 지금 빨리 바다 들어가야 돼서 밥을 먹고 바로 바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친구는 물막국수 시켰고요. 저는 비빔막국수 정식으로 2개 시켰습니다.
아, 맛있게 하네.
싹싹 긁어 먹었습니다. 이제 수트 입으러 가고 있습니다. 네, 빠르게 준비하고 바다 나가 보도록 할게요. 이고 가보겠습니다. 보드는 저번에는 손잡이가 있었는데 이 보드는 손잡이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머리 이고 가는데 조금 무겁네요. 아, 네, 준비 운동하고 <laughs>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더워요. 네, 이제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 지금 저희 쪽 있는데 파도가 너무 없어요. 물론 제가 초보라서 파도를 못 잡기도 하는데요. 그러면 저기 등대 쪽으로 조금 더 이동해서 해볼게요. 저희가 지금 너무 못 타서 강사쌤이 옆에서 지도해 주셨어요. <laughs> 일단 좀만 쉬었다가 다시 가볼게요. 아우, 바닷물이 엄청 짜가지고 눈도 너무 아프고요. 네, 이제 씻고 게스트하우스로 갈 건데요. 아, 진짜 너무 힘들어요. <laughs> 한 2시간 조금 넘게 탄 것 같아요. 이미 지금 허벅지랑 엉덩이랑 온몸이 다 아파요. 일단 옷을 갈아입고 지금 이제 죽도해변 카페가 있더라고요. 좀 분위기 괜찮은 데 있어서 거기 가서 친구랑 커피 한잔 하려고 합니다.
오케이.
오늘은 숙소에 저랑 친구밖에 없다고 해서 둘이서 전세 내듯 편하게 이용할 것 같아요.
수분크림 바를래?
아일랜드 슬리퍼 당일 특급으로 받은 거 한번 오픈하고 그 다음에 옷 갈아입도록 할게요.
해변으로 가요.
사이즈는 지금 270 정도 시켰는데 이거 생각보다 이 후기를 보니까 사이즈가 좀 작다고 하는데 제가 일단 한번 신어볼게요. 저 원래 신발 사이즈가 나이키 기준 270인데 네, 이거 딱 맞아요. <laughs> 근데 확실히 아일랜드 슬리퍼가 스웨이드 감성으로는 너무 좋죠. 한 2주 전에 제가 여기 한번 싹 돌아봤거든요. 여기 괜찮은 카페가 한 곳 있더라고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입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랑요. 네. 딸기 라떼 하나. 난 너 케이스 안 끼는 게 진짜 신기하다.
케이스? 커피 한잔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카페 무드가 너무 좋아요. 네 형. 여권은 항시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일본 괜찮은 것 같습니다.
나도 찍어줘.
안녕하세요. 새로운 유튜버입니다.
근데 진짜 비율 진짜 못 맞추는구나.
아, 비율.
아니, 봐봐. 이렇게 요새 위에서 아래로 찍어야 되는데 누가 요새 정방으로 찍어.
미안해.
아니, 너 그렇다고 막 극단적으로 위에서 아래로 찍지 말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니, 뭐해?
아이, 해. 아니, 네가 <laughs> 아니.
사진 진짜 못 찍어요. 그러니까 누가 봐도 이거 대충 찍은 거잖아.
미안해.
아니, 너한테 뭘 바라냐? 느낌 있네.
사진 let's get it.
네, 오늘 갈 곳은 저번 영상에 살짝 보여드렸던 108이라는 바비큐 집인데 무한리필이라 하더라고요. 또 사장님이 직접 구워주셔서 한번 거기로 가보겠습니다.
오.
여기 바비큐가? 야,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속 안까지 잘 익었어요. 겉바속촉. 잘 먹었습니다. 네.
너무 맛있었어. 피곤함이 식욕을 이겼어.
그러니까 그니까. 네, 이제 어차피 바로 앞에 숙소여가지고 올라와서 씻고 잘 예정입니다. 네, 지금 시간이 한 7시 반 정도 됐어요. 지금 너무 졸려요. 일단 내일 일정은 아침 일찍 일어나서 아침 먹고 이제 바로 서핑 할 예정입니다. 내일은 진짜 빡세게 아침부터 해 지기 전까지 서핑을 할 건데, 파도가 없다고 하네요. 이게 조금 아쉽네요.
그래도 이제 친구가 있으니까 서로 이제 밀어주면서 한번 서핑할 생각이에요. 그리고 이제 서핑을 다 한 다음에 내일은 이제 인구해변 넘어가서 맛있는 맛집 탐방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이만 자보겠습니다.